입니다. 유찌예요, 여러분. 유찌, 유찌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유찌, 유찌, 문유찌예요. 오늘은 트롤타를 해볼 건데요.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먹방은 그냥 못 찍을 것 같아요. 로블록스만 자주 많이 올릴게요. 제가 핑크색까지 올라갔는데 그냥 일부러 떨어졌고요. 음. 아, 여기 트롤하는 사람이 없어요. 봐보세요. 트롤을 하면은 검은색이 사라져요. <coughs> 트롤이 뭔 뜻이냐 막 이런 분들 많으시죠? 그런 많은 분들은 트롤은 사라지는 발판입니다. 사라지는 발판에 누가 밟고 다시 와가지고 사람을 떨어뜨리는 게 트롤이에요. 어? 이게 뭐지? <coughs> 여러분 어떤 소리가 나와요? 자, 이제 핑크색입니다. 핑크색입니다. 별로 안 남았어요. 하늘색부터. 어, 핑크색은 좀 난이도가 어려워질 것 같아요. 어, 손바닥 소리는 사람들이, 친구들이 때리는 거예요. 시, 에, 실제로 하면 안 됩니다. 어, 이거는 또 뭐지? 호로락. <laughs> 그냥 가면 되는 것 같은데. 이것도 트롤이구나. 친구들이 별로 없네요. <coughs> 이거 트롤인가? 아닌데요, 트롤이? 아, 너무 좋다. 트롤이 조금밖에 있어서. 어? 잘못하는 영상이 있었죠? 영상 많이 봐주세요. 딴 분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저는 진짜 이름을, 실제 이름을 알려줄까요? 문다유예요. 제가 문다유인데 벌써 오렌지색이 했어요. 말하면서 하니까. 어! 친구가 떨어뜨린 건 아닙니다. <coughs> 야, 기침을 좀 많이 해요. 조회수가 백만이 가고 싶어요. 근데 사다, 아니, 계단을 오를 때는 좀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됐죠? <laughs> 좀 이상해요. 그냥 핑크색 여기서부터는 안 떨어졌는데 올라갈 때마다 떨어졌어요. 여기에서 떨어진 것 같거든요. 어, 어, 가다가 여기에서 떨어졌거든요. 사다리를 타다가 떨어진 것 같아요.
여기 부분 처음입니다. 타이밍을 잘 맞춰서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슝 하고 저기 태초로 갈 수 있습니다. 태초행으로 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타워 할 때는 태초행이 무조건 잘 가거든요. 타워를 못 하시는 분들 타워 연습 좀 하세요. 오렌지색. 어, 여기 사다리에서 떨어졌거든요. 제가 여기, 여기 부분에서 안 떨어진 것 같아요. 또 스르르야! <coughs> 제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컴퓨터 소리가 조금 날 수도 있어요. 이것도 트롤이에요. 어. 사람 영상은 안 올리거나 조금 올릴 수도 있어요. 어. 왼쪽으로 회오리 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. 오, 살았다. 방방이 땜. 오, 트램폴린 고마워. 영상을 아주 길게 올리진 않을 거예요. 어, 여기는 그냥 말판처럼 보이지만 트롤이에요. 노란색에 왔어요. 웬? 오, 웬? 아, 아주 재밌어요. 아, 이거 여기로 하기엔 좀 어렵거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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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이게 원! 아, 너무 자꾸 회오리를 오른쪽으로 해야 저는 잘 되거든요. 제가 소르베 아이스크림을 구했거든요. 소르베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먹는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. 이미 조금 많이 먹어버렸습니다. 여기 부분에서 제가 노란색에서 많이 떨어져요. 아이고, 그만 떨어지고 싶어. 스트레스 타워 아닌가요? 이 타워 깨신 분들 있나요? 저는 깨고 싶어요. 제가 잼못타 할 때 청록색에 올라왔었는데 <laughs> 민트색에서 그냥 사요나라를 했나요? 아우. 아, 이번에도 핑크색이야. 아! 아, 너무 지금 사요나라를 하고 싶어요. 딸기색. 둥둥. 그냥 가도 되겠네. 그냥 바, 가고 싶들 댓글 예명 가고 싶어요. 영상을 좀 길게 열릴 거여서 친구들이 자꾸 손바닥 소리를 내요. 이거 오렌지. 아유. 아! 어! 어! 어, 살았습니다. 살았습니다. 여기 부분에서 계속 살았던데 아, 저 친구가 계단을 없앴어요. 어, 그래서 어, 제 친구가 왔어요. 저 영상 찍고 있는데 말하, 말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.
아, 말하지 마라, 제발 제 친구. 어? 점프가 잘 안 되거든요. 제가 핸드폰으로 해서. 컴퓨터로도 할 수 있긴 해요. 근데 컴퓨터로는 타워를 잘 못해가지고 두 칸 정도는 쉽거든요. 멀리 점프! 아니, 근데 회오리 부분에서 떨어지고 싶진 않아요. 어, 근데 레몬 색깔이요. 완전히. 거의 안 만나, 안 남았어요, 이제. 거의 안 남았어요. 아니, 근데 사요나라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제 끝인가? 어, 이제 끝이에요. 어, 나 이거 진짜. 아니, 왜 떨어뜨려? 아, 일단은 사요나라를 못했고. 음. 기본. 손바닥 한번 이거 친구들에게 해볼까요? 안 된대요. 일단은 안녕!